안녕하세요, 허재영입니다. 자, 이번 주 오월 이십오일 일요경마 칠 경주, 자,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한번 볼게요. 자, 실전에서 보여준 걸음 있는 뭐 위즈 리얼리티, 긴샤리보이, 글로벌 서브, 뭐 클림트 월드, 뭐 그냥가라, 자, 이런 말들이 뭐 현장에서 많은 인기를 모을 말들인데, 자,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말은 자, 데뷔전 치르는 신마, 자, 급행열차입니다. 자, 말 가격이 뭐 삼천삼백만 원으로 되어 있는데, 자, 김기종 마주님이 이제 미국에서 위탁 생산한 말이에요. 자, 미국에서 위탁 생산한 말들이 자, 몇 마리 있는데, 자, 그 중에 한 마리고요. 뭐 삼천삼백만 원이라는 뭐 가격은 뭐 의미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부마가 유니언 렉스라는 시수말인데 미국 삼강경주 중 하나인 벨몬트 스테이크스 우승마 출신이고, 자, 올해 교배료가 만불밖에 안 되지만, 자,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오만 불, 육만 불 수준의 상당히 높은 교배료를 받았던 시순말이고, 자, 급행열차 교배할 당시만 해도 뭐 이천이십 년에는 육만 불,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뭐 삼만 불 정도 받았습니다. 유니언 렉스의 이제 대표자마로는 부산 일 등급 암말 능역마죠. 강서자이언트가 있는데, 당시 교배료 자체가 비쌌기 때문에 이제 강서자이언트 이제 엄청 비싼 말이죠. 팔만 오천 불에 낙찰됐고, 우리나라 돈으로 뭐 일억 삼천만 원 정도에 도입된 고가의 마필입니다. 자, 급행열차 이제 모계 쪽을 보시면, 자, 에이피인디 계열인데 외조부는 아노코드고, 자, 모마, 모, 모마 이제 포메리티 형제마 중에 캐주얼 스마일이라는 자, 그레이드 우승마가 있습니다. 자, 유니언 렉스가 지금은 똥값이 됐지만 뭐 당시만 해도 상당히 높은 교배료를 받았던 시수말인데, 자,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급행열차에 이제 초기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자, 미국 경매에 이제 내놔서 뭐 육만 오천 불, 뭐 오만 불 이렇게 내놔서 유찰이 됐는데, 자, 김기종 마주님 입장에서는 뭐 굳이 뭐 손해보고 팔 이유는 없죠. 자, 한국에 갖고 와서 뛰면 돼요. 자, 혈통처, 혈통표를 전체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자, 세계 삼 대 주류혈통 노던 댄서, 미스터 프로스펙터, 자, 에이피인디, 자, 균형있게 다 들어있고요. 뭐 급행열차는 자, 이런 혈통적인 배경, 혈통적인 배경이 있는 말이다 라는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사월 주행심사에서는 이제 완성도가 막 떨어진 상태에서 이제 불합격을 당했는데, 자, 불합격은 당했지만 라스트 일 하롱 타임이 이제 십이 초 육이에요. 자, 너무 뒤에 처져 있어서 자, 불합격을 당했지만, 자, 끝걸음은, 끝걸음 자체는 상당히 좋았다.
자, 오월 주행심사에서는 순발력까지 좋아진 모습입니다. 자, 모래 반응이 엄청 좋아졌죠. 선입권에서 따라가는데 자, 머리 쳐들지 않고 뭐 차분하게 잘 따라갔고요. 자, 라스트에 올라오는 이제 끝걸음이나 여력도 좋았습니다. 자, 데뷔는 늦었지만 뭐 한 번 뛸 때마다 급격하게 자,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일요 경마 이제 칠 경주에서 최대 복병마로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고품격 경마방송 허필경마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